와, 종류가 엄청나구나. 여기는 테이크아웃만 가능해서 이렇게 써가지고 내면 됩니다. 인기, 아, 여기가 인기라고. 그럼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어, 너무 예쁜 거리다. 만두를 사서 이 공원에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탭? 자리가 있나? 응, 자리 있다. 날씨 너무 좋아. 미쳤나봐. 어, 너무 맛있겠다.
미슐랭 받은 딘타이펑 아침.
여기 망고빙수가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망고빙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망고빙수 시키지 한 삼십 초? 빙수 먹고 조금 더 구경하다가 지금 중정기념당을 가고 있습니다.
우와.
진짜 약간 식물원 느낌. 한적하고 좋네. 대박인데? 여기 정원도 엄청 예뻐요. 지금 여기 올라가 볼게요.
너무 더워.
근데 살리도 올라오니까 훨씬 멋있다 진짜. 여기 올라와서 들어오면 이런 느낌. 와, 한 층 내려오면 이렇게 미술관도 있어요. 생일 인형. 내 생일은 이월 오일. 이 친구입니다. 이제 나와가지고 타이베이 백일 타워를 가려고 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거울 개구.
류정씨 살짝 풀렸지만 귀여워.
이렇게 보입니다. 어, 멋있다. 네, 인터넷 클룩으로 먼저 사면은 여기 온라인 reservation으로 오면은 다른 줄보다는 좀 빨리 살 수가 있습니다.
Thank you.
谢谢. 굉장히 빨라. 우와. 굉장히 빨리 올라가고 있어. 와, 진짜 빠르다.
我们已经抵达，谢谢。
와. 와, 아까 저거 건물 되게 커 보였는데. 저기 산이 너무 멋있는데? 멋있다.
저, 저 구름 사이로 비치는 햇빛이 너무 멋있잖아.
응. 우와. 대박. 진짜 멋있다. 이걸 실제로 볼 줄이야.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아, 여기 야외도 있구나. 너무 멋있는데? 어. 이쁘다.
평일이라 그런가?
와, 기대된다. 세 명인데 이 인 세트에 마파두부를 추가를 시켰습니다.
이게 무슨 볶음?
부추볶음?
음.
새우.
파인애플 마요 소스.
맛있겠다. 음, 나 진짜 너무 맛있다. 내 김치 없겠지?
이게 먹고 싶긴 하다.
완전. 대파구이? 소고기 대파구이.
대박, 오빠 돼지고기.
마파두부가 나왔습니다. 마라향이 엄청 납니다.
소고기 되게 맛있다.
음! 나 완전 내 스타일이야. 와, 이거 마라 맛있는데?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두부튀김.
특파원
두부튀김. 음! 와, 미쳤다, 이거. 왜 대표로 사진이 있는지 알겠다.
응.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푸딩 같지 않아?
완전 계란 푸딩, 아, 두부 푸딩. 너무 맛있어.
지금 우선 누가크래커 오픈런을 가고 있고요. 갔다가 바로 투어를 가요. 예스 진지. 어, 뭐 싸는 거 아니야? 음, 다섯 개를 샀습니다. 음, 맛있겠다. 이거는 파가 없는 맛. 이거는 파가 있는 맛.
맛있어. 맛있다.
음! 근데 파가 있는 게 훨씬 많이 들어가 있어. 이 누가가.
음, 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파랑불이다. 에? 뭐야? 아, 사람들이 가길래 갈 뻔했어. 어, 파랑불이다.
버스로 이동할게요.
가봅시다.
같이 앉아주세요.
중국 역사가 됐지. 그러고 나서는 뭐 두 차례 아편 전쟁 그리고.
카트라는데? 뼈다구 같아. 갈 수 있어? 조심해. 오, 오, 오. 부셔. 우와. 사인해, 사인. 오. 우와, 신기하다.
아이스크림은 비닐만 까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 쓰레기 버리고 얘는 비닐만 까서 드세요.
황풍 아이스크림.
내일이 마지막이라는데 해가 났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본격적으로. 오, 치도. 어, 오카리나 소리 들린다 벌써. 유튜브에서 무대에서 어.
감사합니다.
이거 돼?
초코.
섞어
섞어 섞어.
아니 회사 카톡 안 읽으니까 상민이가 너무
약간 된장 냄새 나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네.
아, 유부초밥 아니야, 유부초밥? 혹시 치즈부 아니겠지? 육십 년 전통의 비빔면. 이것이 어묵, 백오십 년 된 어묵, 전통 어묵.
육십 년 전통 어묵.
육십 년 정통된 어묵.
점점 늘어나는 거. 육십 년 전통의 어묵탕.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면 맛있다.
죽이네. 어때?
음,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음.
비행기 반입에 이 육류 포함된 컵라면 안 되는 거를 오늘 알아가지고 세 명 거 다 모았더니 이만큼이나 되지 뭐예요. 당장 내일 떠나는데 이 컵라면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谢谢. 호랑해. 야채는 무한리필이라고 합니다. 와, 아이스크림이랑 음료수도.
뭐래? 매실 그냥 정성스럽게 뽑아줘.
에? 뭐해?
뭐하니?
진짜 양아치다 이거.
사백 원이면 할만하다.
아니, 들어 올리긴 잘 들어 올린다.
우와. 이 큐알로 주문하면 되는 거야.
아, 대박. 큐알로.
이것도 한 사람이 해?
응.
프로미스 나인.
티라미수 케이크, 아메리카노, 오렌지 아메리카노.
영상 포기한 것 같은데? 맞아?
오렌지 아메리카노.
어.
요정이 머리를 따줬습니다. 아, 귀여워요.
응, 진짜 마셔라.
가실걸.
영산사. 음, 예쁘다. 멋있네. 대만식 버거랑 동파육 덮밥.